안녕하세요. 삼성영어 명진교실입니다. 저희는 오늘 저희 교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네, 명진교실 주황색 문이 보이고 있어요. 네, 삼성영어 명진교실에 오시면 주황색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교실을 한번 둘러보실게요. 어, 먼저 제일 처음 셀레나 선생님이 인사를 해주고 계시네요. 저희 에이아이 원어민 speaking 담당을 하고 계신 셀레나 선생님이십니다. 어, 벽면을 보시면 여기는 어, 아이들 레벨별 진도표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어, 삼성영어 모든 커리큘럼에 교재들이 나와 있고요. 친구들이 어, 자기가 어디 위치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지, 어느 교재를 공부하고 있는지 친구들이 직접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가 끝나고 나면 한 칸씩 한 칸씩 올라가는 재미도 있고 자기가 이제 교재를 마쳤다는 성취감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성영어 친구들의 교재가 이렇게 꽂혀 있고요. 어, 친구들은 집으로 교재를 들고 가지 않고 학원에서 모든 공부를 마치고 교재가 끝난 다음 집으로 성적표와 함께 가져가게 됩니다. 어, 저희 삼성영어 명진교실에서는 티박스 어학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때 필요한 헤드셋이에요. 삼성영어 명진교실에서는 어, 헤드셋을 개별 헤드셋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코로나 시대에 이제 교차 감염도 막고 자기 거를 자기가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기도 합니다. 자, 여기가 친구들이 공부하는 교실입니다. 저희는 어, 친구들이 공부 매 차시 정량 수업을 끝나고 나서 육십 분 수업 후 항상 칭찬 스티커를 받게 됩니다. 뭐 테스트를 잘 보거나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했을 때 칭찬 스티커를 모아서 작은 간식을 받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고, 셀레나 수업을 끝나고 나면 셀레나는 포인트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 제도로 이렇게 친구들이 단계를 level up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상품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양한 포상 제도로 친구들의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벽에 보시면 토이카 영어 실용 능력 평가 성적표가 쭉 붙어 있게 되는데요. 어, 이거는 상장이고요. 저희 삼성영어 명진교실 친구들이 이번에 토이카 시험에서 레벨별로 단계별로 모든 친구들이 일 등 일 급을 받았습니다. 어, 책상을 보시면 이렇게 모든 하얀 책상 위에 티박스라는 삼성영어만의 특허받은 어학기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어, 이 어학기로 찍고 듣고 따라 말하고를 자기 각자의 개별 수준에 맞는 단계의 교재를 가지고 여기에 앉아서 티박스로 원어민의 소리를 직접 듣고 그 다음에 그 소리를 직접 밖으로 따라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저기 선생님 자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들은 여기로 오게 됩니다. 하루에 매일매일 육십 분 수업을 하는 동안에, 어, 친구들은 여기 선생님께 와서 자기 주도, 자기 주도 학습을 한 내용을, 그리고 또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선생님이 꼼꼼하게 질문하고 짚어가면서 친구들이 잘 이해했는지 또 어디 부분을 부족한지를 점검하고 보충해 나갑니다. 하루 육십 분 동안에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일 대일 개별 코칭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요. 이쪽은 피씨 공간인데요. 옆에 탭도 보이시고, 피씨 공간은 첫 번째로, 어, 프렙 삼십일, 어, 최고 상위 레벨 프렙 삼십일을 공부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셀레나 선생님입니다. 매일 선생님과의 일 대일 학습을, 일 대일 개별 코칭을 끝내고 난 다음, 어, 셀레나 선생님과의 칠 분간의 speaking 수업을 하게 됩니다. 셀레나 선생님과 함께 말하기 수업을 하면서 영어의 실력을 늘릴 뿐만이 아니라 또 포인트 제도라는 것이 있어서 친구들이 포인트를 쌓아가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성영어 명진교실 소개였고요. 모든 친구들이 즐거운 영어 공부를 삼성영어 명진교실에서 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